여러분, 연휴 추석 기간이 돌아오는 이 시점에 신비디움인 한국자생춘란의 가을 재배 중에 오늘은 살충과 살균을 혼합해서 관주하려고 합니다.
분갈이 시기도 되고 또 뿌리 상태도 살펴보기 위해서 예, 꽃을 달았는지도 확인하고 하기 위해서 분을 한 번 털어봤습니다. 아, 이 난초의 품종은 예, 백화소심 백령입니다. 예, 금년에 예, 신화를 두 촉을 올렸고 예, 뒷대를 하나를 분리해서 어, 따로 키우려고 분촉을 했습니다. 분 안에 한꺼번에 너무 많이 촉이 복잡하면 예, 또 세균이나 곰팡이, 뿌리 썩은 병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예, 분 안에가 너무 복잡하면 분촉을 해서 적당한 촉수로 예, 꽃을 올리기 위해서 어, 지켜가면서 이렇게 분촉을 뒤로 해서 신화를 받아가는 예, 이런 번식이 예, 필요하겠습니다. 적당한 예, 촉수와 예, 뿌리 비율, 예, 그리고 예, 벌브에 예, 꽃을 달기 위한 예, 성장, 예, 발전이 난초의 생명을 좌우하고 예, 꽃의 형태와 색상을 좌우한다고 봅니다. 아, 이렇게 분갈이를 하고 예, 물을 줍니다. 뒤촉 한 촉을 분리를 했기 때문에 이제 꽃을 시월 달쯤에서 확인하고 꽃대를 키우는 방향성을 잡아주는 쪽으로 가겠습니다. 금년에 분촉을 하고 이제 올해 묵은 촉들을 분촉을 하고 신화를 받았습니다. 예, 유모들을 키우는 중간에 고요. 또 새로운 신화들이 올라오는 그런 예, 볼거리가 있는 요즘의 난실 풍경이고요. 또 여러 가지 질병에 의한 결과물이 나오는 이런 시기이기도 합니다.
살충제는 킹팡을 선택했고요. 살균제는 프리엔을 선택했습니다. 오늘은 살충이 주류이기 때문에 예, 혼합하게 되는 프리엔 살균제는 이천 대 일로 관주하도록 되어 있는데, 예, 삼천 대 일 정도로 비율을 낮춰서, 어, 이렇게 혼합을 해가지고, 예, 관주를 합니다. 항상 혼합할 때는, 예, 주류가 살균제일 경우에는 살충제는, 예, 절반 정도 낮춰서 하고요. 살충이 주류일 때는 살균제를 절반 정도 낮춰서 혼합을 해가지고 관주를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예, 살충이 주류이기 때문에 킹팡을 선택했습니다. 킹팡을 좀 살펴보면, 예, 킹팡이라고 하는 이 살충제는 나방약입니다. 나방약이고 주로 이제 재선충에 치는, 소나무 재선충에 주류로 치는, 예, 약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심비디움으로 이제 제일 먼저, 어, 치는 그 해당, 에, 그 식물을 이렇게, 에, 선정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예, 심비디움 되어 있죠. 예, 줄기 이 선충, 그 다음에 이제 뿌리 쪽에, 예, 그 충들을 잡아주기 위해서, 어, 이제 살충을 하고 난 다음에, 예, 살균, 예, 살균을 좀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어, 이제 살균을, 어, 프리엔을 섞어서 하게 되는데, 예, 이 프리엔의 주류가 되는 것은, 예, 역병입니다. 역병. 역병으로 되어 있고, 잘록병, 노균병, 구루, 어, 구루썩음병, 뿌리썩음병, 어, 이런, 음, 그, 어, 어, 질병을 잡아주는, 예, 적용병해 충 및 사용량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이천 대 일인데 삼천 대 일로, 어, 관주해서 희석을 해가지고, 어, 오늘 관주해서, 어, 그 살충제를 주겠습니다. 살균제 혼합해서. 그리고 이제 킹팡은, 예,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어, 이 약제의 효능은 어느, 어, 어, 병에 주느냐 하는 것이죠. 예, 이것은 이제 주로 이제, 예, 나방 종류, 예, 선충 종류, 어, 이렇게 칩니다. 소나무나 배추나, 어, 들깻잎이나 담배, 예, 이렇게, 예, 이런, 음, 식물에게, 예, 주로 주는, 예, 적용약입니다. 그래서, 어, 난초에도, 어, 주는 약이기 때문에, 예, 이 킹팡을, 어, 선택을, 어, 하게 됐습니다. 예, 저독성, 어독성 삼 급 살충제, 예, 나방약 킹팡 골드 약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예, 요, 어, 프리엔은 뭐 잘 알려진 우리 애란인들의 그 적용약으로서는 잘 알려진 약이죠.
음, 이것도 역시, 예, 난초의 전문약은 아니에요. 주로 식물에 치는 약인데, 예, 적용해서 난초에도 줍니다. 주로 이제 담배, 고추, 양파, 생강, 잔디, 배추, 맥문동, 토마토, 오이 이런 식물에 적용해서 주는 약이지요. 음, 그래서 난초에도 여러 번, 음, 몇 년 동안 주어봤던 약이기 때문에 이미, 예, 임상 검증된 약입니다. 그래서 프리엔을 역병에 관련해서, 어, 이렇게, 예, 뿌리 썩음, 썩음병에 관련해서, 노균병에 관련해서, 예, 이 약을 선택을 해서, 어, 비율을 좀 낮춰 가지고, 어, 오늘 호-, 혼합을 해서 약을 주겠습니다.
농약을 줄 때는 몸에 농약이 원액이 묻지 않도록 장갑도 끼고 하셔야 됩니다.
장갑을 끼고, 예, 이제 살충 살균제이기 때문에 항상 약을 줄 때는 인체에 영향을 끼치지 않도록 최소한, 예, 이렇게, 예, 방제를 해야 됩니다. 킹팡은, 예, 이천 대 일입니다. 육십 리터의 물에, 예, 이천 대 일, 육십 리터의 물에, 예, 이천 대 일입니다. 예, 물 용량에 따라서 비율이 달라집니다. 예, 그래서 물을 얼마큼 탈 것인가에 비율을 맞춰야 됩니다. 육십 리터에 이천 대 일이면은, 예, 삼십, 예, 삼십, 삼십 밀리리터. 요게 십오 밀리리터니까요. 요거 두 개면 됩니다. 예, 이렇게 해서 두 개 정도 약을 줍니다. 그리고 프리엔은, 예, 육십 리터의 물에, 예, 삼천 대 일로 제가 원래 이천 대 일인데 삼천 대 일로 비율을 낮춰서, 어, 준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삼천 대 일이면은 육십 리터니까 삼육십팔, 어, 십팔, 예, 삼육십팔, 십구 점 육 정도 됩니다. 십구 점 육. 그러니까 요게 십오니까 요보다 조금만 더 주면 됩니다.
요게 십오고요. 이 정도면 이제, 예, 됩니다. 십구 점, 십구 점, 십구 점 팔 정도 되는데 육십 리터에 삼천 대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역병약 프리엔 삼천 대 일로 희석을 해서 주겠습니다. 프리엔과 킹팡입니다. 가을 재배가 중요하다는 말씀을 예, 여러 차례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일단 에, 비료를, 비료를 주기 전에 또 살균제를 적극적으로 대응하기 위해 먼저 살충제를, 살균제를 주기 전에, 비료를 주기 전에 살충을 먼저 하겠습니다. 그리고 약을 너무 많이 과용하면 안 됩니다. 적당한 시기에 적당한 약을, 어, 한 달에, 에, 살충은 가을에 한 두 번 정도, 에, 살균은, 에, 겨울을 접어들기 전에 한 달에 한 번 정도 이렇게 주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약을 바꿔가면서, 에, 주시는 것이, 에, 그, 어, 살충과 살균을 하는데 유리합니다. 똑같은 약을 계속 주면 내성이 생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살충제도 한 세 가지, 그 다음에 살균제도 한, 한 네다섯 가지 정도 준비해 놨다가, 예, 그 해에 웬만하면, 예, 다 소비하시고, 그 해마다 약을 바꿔서 연도가 유통기한이 지나지 않은 약들을 치셔야 됩니다. 오래되면 약은 효능 가치가 떨어지기 때문에, 예, 폐기를 해야 되고요. 적용 시기 안에, 예, 그 유통기한 안에 사용하시는 것이, 예, 답입니다.
약을 많이 주게 되면은 식물은 약해를 입기 때문에 오히려 부작용을 일으켜서 신화가 크지 않는 경우가 생기고요. 에, 다른 말로 얘기하면 짜구가 나는 거죠. 정상적인 발육 상태가 고르지 않습니다. 그 약을 지나치게 과용하면 안 되고요. 무분별하게 아무거나 줘도 안 됩니다. 그 시기에 맞는, 그때 상황에 맞는, 계절에 맞는, 예, 금년처럼 이렇게 온도가 높아가지고 지금 이제 백로가 지나고 추, 추분이 가까워 왔는데도 한 달 후에는 이제, 예, 한로가 되는데 지금 가을 날씨가 아닙니다. 지금은 여름 날씨예요, 거의. 그러나, 어, 새벽으로는 기온이 좀 떨어지기 때문에 지금쯤 살충을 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오늘 살충하고 살균제를 겸하여 혼합해 가지고 주게 되는 겁니다. 이게 잘 줘서 주고 난 다음에 비율을 잘 맞춰서 줬다면, 예, 굳이 씻어줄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그 씻어라고 하는 그 약, 약제는 스포탁. 스포탁도 신화가 눈을 뜨기 전에 줘야 되고 성장이 어느 정도 맞췄을 때 팔십 퍼센트 이상 됐을 때 줘야 될 약입니다. 그래서 신화가 올라올 때 주면 약해를 입어서 문제가 발생합니다. 스포탁은 좋은 약이지만 그렇고요. 그 다음에 마이신 계통들도 이른 봄에 치는 것입니다. 가을하고 이른 봄에 치는 것입니다. 다이센엠 같은 약은, 예, 그거는 이제 관주용이 아니고요. 실제로는 엽면 시비용입니다. 다이센엠은 그것도 약해가 있기 때문에, 예, 이른 봄이나 가을에, 예, 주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다이센엠은 관주용이 아니고 엽면 시비용입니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리는 거는, 예, 경, 경엽 처리. 지금 우리가 이, 예, 그 모든 약은 경엽, 경엽 처리를 해야 돼요. 경엽 처리란 말은, 예, 잎 끝에서부터 뿌리 끝까지 약재가 다 그, 닿을 수 있도록, 예, 접촉이 되도록 하는 것을 경엽 처리라고 합니다. 그래서 모든 약은 경엽 처리가 되도록 해야 되고요. 그래서 관주가 유용합니다. 그냥 스프레이식으로 주게 되면 잎만 묻을 수가 있고 뿌리 끝이라든지 전체적으로 약이 혼합이 잘 그 적용이 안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항상, 음, 그 약의 살충이나 살균은 경엽 처리를 해야 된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저는 늘 약재를 주고 할 때는 예, 관주를 주로 합니다. 관주.
예, 살충과 살균을 겸하여 주면서 이제 마무리를 그 푸사리움균, 예, 무름병, 연부와 근부, 구경썩음병, 그 병에 대한 발병과 치료에 대해서 한 번 더 언급해 보려고 합니다. 사실 푸사리움균은 예, 구경썩음병으로부터 발병을 해서 보통 무름병, 연부와 근부라는 말씀을 통상적으로 사용합니다. 실질적으로는 이 푸사리움균에 의한 에, 발병은 구경썩음병으로부터 시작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시작합니다. 그래서 근본 통칭은 에, 구경썩음병입니다. 무름병, 다시 말하면 연부로 어, 난계에서는 에, 애란인들끼리 서로 알아듣기 쉽게 소통하고 있지요. 춘란에만 무름병이 있는 것도 아니고 추, 어, 춘란에만 연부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통칭적으로 그렇게 사용하고 있기 때문이고요. 실질적으로는 이것을 종합적으로 한마디로 얘기하면 구경썩음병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에, 발병한 분의 그, 그 구경썩음병으로 인한 무름병이 발병한 난, 난의 그 분의 에, 그 소독은 주로 이제, 에, 처방이지요. 처방. 예, 스포탁으로 칠백에서 천 배 정도 해서 그 난분을 침지를 해가지고 일주일 간격으로 두 번 정도 해줘야, 어, 그나마, 아, 그, 어, 그 바이러스나 세균을, 에, 다른 분으로, 에, 이렇게 전이시키지 않는다. 아, 또한 그 분에 발병한 것도 일부는, 에, 이제, 에, 생명을 소생시킬 수 있다 하는 측면에서 꼭 처리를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몬카트 천 배 정도 해서 침지를 할 수 있고 일주일에 두 번 정도, 어, 이렇게 간격을 해줍니다. 뿌리를 정리하고 또 수태로 이렇게 감아서 심고, 예, 물을 자주 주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것도 역시 머리서부터, 어, 잎의 끝에부터 뿌리까지 전부 다 침지하는 방법, 다시 말하면 경엽 처리를 한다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연부병이 발생한 난은, 예, 즉시 난대에서 격리를 시키고 세균이 옮기지 않도록 조치를 하고 처, 처리를 해 줘야 됩니다.
기온이 다른 해보다도 올해는 지금 저기 사고, 사고가 입추가를 다 먹고, 그 다음에 입추가 다음 주인데요. 입추가 다음 주인데 지금 온도가 이렇게 높아가지고, 예, 예.
그리고 이제 병이 진행된 것은 가차없이 분촉을 해서, 어, 그 봉지에 담아서 밖으로 내서, 에, 소독을 하고 버려야 되겠지요.
그래서 이게, 이게 저, 온도가 높은 거 하면 상추가 걸리잖아요. 예, 예. 그래가 이렇게 많이 생기기 때문에 그런 살충을 좀 하려고 좀 많이.
그 다음에 방제 요령입니다. 연부병을 포함해 가지고 대부분의 세균성 병은 일단 발병하게 되면 치료가 거의 불가능하고요. 곰팡이균과 동물의 세균성 질병에 대해서도 어, 그 이것들에 비교해서도 방제가 상당히 어렵, 어려운 것이 이 구경썩음병, 무름병, 연부병입니다. 증상이 외부로 나타날 때는 이미 병원균이 식물 조직에 침투가 돼가지고 조직을 괴사시켰기 때문에 무름병이 확인될 경우에는 이미 불가능하다, 소생이 불가능하다는 것을 우리가 다 경험한 바이고, 어, 체험한 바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좋은 농약이라도 병원균을 완전하게 살균할 수는 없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이미 괴사된 조직을 재생하지는 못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분리를 해서 소각을 시키는 방법밖에 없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어, 그러므로 예, 이제 모든 것은 예방, 예찰 예방이 중요하고 이미 발병한 것은 때가 늦었습니다. 그래서 그래도 세균이 이제 다른 분에 옮기지 않도록 빨리 조치를 해서 스포탁이나 몬카트를 처리한다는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신화가 올라오기 전, 그 다음에 그 이 처방 내지는 이제 예방 차원에서는 이제 그, 어, 마이신 계통들, 어, 그 항생제 주로 이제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런데 이것들이 예, 신화가 올라올 때 치게 되면은, 예, 신화가 올라왔을 때 예, 서반 정도의 무늬가 보여서 예, 약해를 입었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일품이나, 어, 또는 이제 마이신 계통들은 예, 신화가 눈을 예, 떠서, 어, 이제 잎이 보이기 시작 전까지만 치고 그 이후로는 치지 않는 것이 이, 그 약해를 예방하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가을쯤에서 이렇게 예, 주셔야 되고, 예, 성장이 어느 정도 팔십 퍼센트 이상 됐을 때 예, 약 처리를 가을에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봄에 이른 봄에 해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푸사리움균, 무름병, 다시 말하면 연부와 근부를, 에, 이 구경썩음병을 막아줄 수 있는 방법이다 하는 말씀을 드리죠. 예, 저는 약을 이렇게 보관합니다. 어, 한쪽에는 살충과 비료, 또 한쪽에는 예, 살균, 음, 약을 따로 이렇게 예, 보관을 하고 때를 따라서 환경에 따라서 시기에 따라서, 어, 약을 주게 됩니다. 여러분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